이번 시간에는 원리 셈판에서 삼십구까지 세면서 십진법 약속을 하고 삼십구까지 쓰기를 알아봅시다. 자, 원리 셈판에 초록색 알을 놓으면서 세어봅시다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. 그 다음 수가 뭐죠? 하나를 올리면 십이죠. 이와 같이 구보다 일 큰 수를 십이라고 합니다. 원리 셈판에서 약속 하나 더 해요. 원리 셈판에서 수를 세다가 초록색 셈판알이 열 개가 되면 내리고 대신 노란색 셈판알 한 개를 올리기로 약속해요. 자, 약속대로 초록색 셈판알 열 개를 내리고 대신 노란색 셈판알 한 개를 올립니다. 이것이 십이에요. 기준대에 노란색 알이 한 개 있으니까 노란색 자리에 일을 쓰고 초록색 알은 없지요. 그러니까 초록색 자리에 영을 씁니다. 노란색 알이 열 개씩 묶음을 나타내고 초록색 알이 낱개를 나타냅니다. 그래서 십은 일, 영 이렇게 써서 나타내죠. 십일과 십이에 대하여 알아봅시다. 계속해서 이제 초록색 알 한 개를 놓으면 십일입니다. 열 개씩 묶음 한 개와 낱개 한 개죠. 그래서 노란색 알은 한 개니까 그대로 일이고 초록색 알이 한 개니까 초록색 자리 영을 그 자리에다가 일을 씁니다. 또 초록색 알 한 개를 놓으면 십이입니다. 열 개씩 묶음이 한 개, 낱개가 두 개죠. 그래서 초록색 자리에 알이 두 개니까 일 대신 이를 씁니다. 계속 초록색 셈판알을 한 개씩 넣으면서 셉니다. 십삼, 십사, 십오, 십육, 십칠, 십팔, 십구죠. 십구는 노란색 알이 한 개니까 노란색 자리에 일을 쓰고 이건 열 개씩 묶음이 한 개라는 뜻이죠. 초록색 알이 아홉 개니까 초록색 자리에 구를 씁니다. 이건 낱개가 아홉 개라는 뜻이죠. 그러면 이제 십구 다음 수는 무엇일까요? 또 초록색 셈판알 한 개를 놓으니까 초록색 셈판알이 열 개가 되었습니다. 자, 약속했죠. 수를 세다가 초록색 셈판알이 열 개가 되면 내리고 대신 노란색 알 한 개를 올리기로 약속했죠. 자, 초록색이 열 개가 됐으니까 이렇게 내리고 대신 노란색 셈판알 한 개를 올립니다. 그랬더니 노란색 셈판알이 두 개가 되었죠. 이건 열 개씩 묶음이 두 개라는 뜻이죠. 그러니까 노란색 자리에 일을 쓰고 초록색 셈판알은 없죠. 그러니까 초록색 자리에 영을 씁니다.
즉 이십은 이, 영 이렇게 나타냅니다. 또 초록색 셈판을 한 개를 놓으면 이십일, 이십일은 열 개씩 묶음 두 개와 낱개 한 개인 수입니다. 또 초록색 셈판을 한 개를 더 놓으면 이십이, 그러니까 이십이는 열 개씩 묶음이 두 개, 낱개가 두 개인 수죠. 계속해서 하나씩 올리면서 이십삼, 이십사, 이십오, 이십육, 이십칠, 이십팔, 이십구, 또 하나를 올리면은 삼십, 초록색이 열 개가 됐으니까 내리고 대신 노란색 하나를 올립니다. 그러니까 삼십은 노란색 자리에 삼을 쓰고 초록색 자리에 영을 씁니다. 즉 삼, 영 이렇게 나타냅니다. 또 초록색 알을 하나씩 놓으면서 삼십일, 삼십이, 삼십삼, 삼십사, 삼십오, 삼십육, 삼십칠, 삼십팔, 삼십구 이렇게 삼십구까지 세어볼 수 있습니다. 여러분도 일부터 삼십구까지 올리셈판에서 세어보고 또 써봅시다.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